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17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입니다. 오늘은 경남 소식 준비했습니다. 경상남도와 창원시가 세계 로봇 축구 경기인 2019 피라 세계 로봇 월드컵을 창원시 일원에 유치하는 데 성공했는데요. 2019년 8월에 열릴 세계 로봇 월드컵 대회는 경남 로봇 산업 발전의 기반을 마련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 현재까지 함안 말이산, 김해 원지리, 거창 무릉리 등 세 곳의 가야고분군이 문화재청 긴급 발굴 조사 대상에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자세한 소식 경남에서 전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경상남도와 창원시가 세계 로봇 축구 경기인 2019 피라 세계 로봇 월드컵을 창원시 일원에 유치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도와 창원시는 지난 22일부터 27일까지 대만 가오슝에서 열린 2017 피라 세계 로봇 월드컵 대회에 참가해 대회 유치의 당위성과 장점을 부각시킨 끝에 2019 대회를 창원에 유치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2019년 8월에 열릴 세계 로봇 월드컵 대회는 경남 로봇산업 발전의 기반을 마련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세계 최초의 로봇 테마파크인 경남 마산 로봇랜드가 2019년 4월 개장해 로봇랜드 홍보와 활성화 효과가 극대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도는 국제대회 개최에 따른 취업, 고용, 생산 부가가치 유발 효과가 상당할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경상남도는 현재까지 함안 말이산과 김해 원지리, 거창 무릉리 등 세 곳의 가야 고분군이 문화재청 긴급 발굴 조사 대상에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도는 이로써 현재 국비 3억 4천만 원을 확보해 가야 문화권 조사 연구정비 국정과제 추진을 위한 준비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와 함께 가야 문화권 조사 연구정비 로드맵 수립을 위한 마무리 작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정부 로드맵에 맞춰 9월 초 발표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가야사 전공교수와 향토사학자 등이 참여하는 민간 자문단도 구성해 국정과제 추진에 내실을 기해 나갈 계획입니다. 경상남도가 내년도 재해예방사업 추진을 위해 30일 행정안전부를 방문해 국고 예산 지원을 적극 건의할 예정입니다.
도는 이번 방문을 통해 내년도 국고예산으로 신청한 재해위험지구 정비사업 등 8개 사업 총 621억 원이 전액 지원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도는 사업에 대한 세부 설명과 함께 국고예산 지원 필요성과 당위성을 피력해 관계 부처의 공감대를 이끌어내는 등 총력을 기울일 계획입니다. 한편 도는 지난 7월 정부 추경에서 2017년도 자연재해 위험 개선지구 정비사업에 70억 원의 사업비를 추가 확보해 3개 지구의 사업을 조기 완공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전국 최초로 경상남도에서 도입한 찾아가는 빨래방 서비스가 기존 8개 시지역에서 18개 전시군으로 확대 시행됩니다. 경상남도는 찾아가는 빨래방 서비스의 만족도 조사 결과 수혜자의 90%가 만족한 것으로 나타났다며 이에 따라 오는 10월부터 전 시군으로 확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찾아가는 빨래방 서비스는 홀몸 노인의 어려움을 돕기 위해 이불 등 대형 빨랫감을 직접 거두어 세탁 건조해 배달하는 서비스입니다. 또한 도는 도비 7억 5천만 원을 투입해 빨래 차량 3대를 추가 구입하고 6대의 차량을 경남 6개 권역별로 나눠 운영할 예정입니다. 겨울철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이 다음 달 4일부터 도내 시군보건소와 지정의료기관 1,110곳에서 시행됩니다. 접종 대상은 생후 6개월부터 59개월까지 어린이 13만 8천 명, 만 65세 이상 어르신 51만 8천 명입니다. 접종 시기는 나이별로 달라 처음 인플루엔자를 접종하는 어린이는 4주 간격으로 2회 접종을 받아야 해 다음 달 4일부터 접종을 시작하고 1회 접종 대상 어린이와 75세 이상 어르신은 다음 달 26일부터 무료로 접종합니다. 인플루엔자 무료 접종 관련 상담은 보건소 및 보건복지콜센터 129번으로 문의하거나 예방접종 도우미 사이트에서 조회가 가능합니다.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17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 다양한 지역 소식과 함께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